우리가 여기, 여기인데 어떻게 여기는 것? 재밌고 코믹하고 그리고 웃긴다고 여기는 것이 의존했죠. 달려있죠. 뭐에 달려있어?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어디 출신인지 달려있죠. 그리고 어, 그, 그 나라의 어떤 지역에서 우리가 자랐는지에 또 달려있고, 그리고 그리고 어떤 language 언어를 우리가 말하는지에 달려있다는 거죠. 재밌고 아니고를 안다는 것은 출신과 그 지역과 언어에 따라 달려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분명히 물론 특정한 공통성이 있죠. 근데 뭐에는? 문화가 여기는데 어떻게 여기는? 코믹하다고 여기는 것에는 공통성이 있죠. 쭉쭉 넘어가고. 그러나 중요한 부분, 코믹하고 코미디의 중요한 부분은 남아있는데 어떻게 남아있어? 구체적으로, 한 문화에 구체적으로 남아있죠. 그래서 거의 untranslatable, 번역할 수 없는 거죠. 딴 문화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번역하면 재미가 없다는 얘기지. 코미디를 이해하는 게 제일 힘들죠. 네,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다시 말하면 있는데 뭐가 있어? 직접적이지만 복잡한 관계가 있는 거지. 뭐 사이에? 어, 국민성과 그리고 국적과 그리고 유머 사이에, 유머 감각 사이에. 우리가 여기는데 어떻게 여기는 것? 코믹하라고 재밌다고 여기는 것이 뭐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달려있을 뿐만 아니라 독특한 개인으로서 우리에게 달려있을 뿐만 아니라 반면에 그것은 주로 뭐에 달려있냐면 우리의 정체성, 뭐로서? 더 큰 사회적 그룹의 부분으로서의 정체성이 달려있다는 거죠. 국적 관계에 달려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면, 네, 아, solicit. Solicit 뭐라고요?
요청,
어, 요청하고 간청하는, 가장 높은 존중, 하나의 그룹에서 네, 가장 높은 존중을 간청하는 것, 그죠? 종교적인
의식,
의식과 또는 어, 그리고 국가적인 celebration이 네, 이거 왜 이렇게 냈냐? 아무튼 그 국가적인 celebration이 가장 여기서 인기 있는 것은 보일 수 있는데 어떻게 보일 수 있어? 재밌게 보일 수 있는 거지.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그것을 어, 외부에서 바라보는 사람에 의해서. 사실 가장 높은 존중을 한 그룹에서는 간청하는 것인데, 뭐 종교적 의식이라든지 국가의 행사 같은 것이 있는 건데, 그런 것이 딴 쪽에서 재미 웃게 볼 수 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면 embedded, 깊이 묻혀있는데 뭐에 묻혀있어? 유사하게 사회적이지만 그러나 매우 다른 구조, 뭐의 구조? 그들 자신의 그룹의 구조에 묻혀져 있는 그 외부에서 바라보는 그 사람들에 의해서는 재밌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되게 중요한 것이 또 다른 쪽에 되게 웃겨 볼 수 있다. 이야기하는 거예요.